여러분 안녕하세요. 동암티비입니다. 여기는 부산 북구 만덕동인데, 이게 지금 보니까 미국 담쟁이 덩굴로 나오는데요. 토종벌이 오네요. 양봉은 보이지가 않고 토종벌이 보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전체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근데 원뿌리는 영 시원찮은데 제가 원뿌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원뿌리거든요. 원뿌리는 요거밖에 안 됩니다. 좀 시들한데 담쟁이라서 아마 원뿌리는 시원찮아도 밖에서 자체적으로 아마 이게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발이 있으니까 담을 타고 다니면서 영양 공급을 다 받기도 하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보십시오. 여기에 토종벌이 와 있지요. 지금 이건 토종벌입니다. 양봉 보이지가 않네요. 자, 여러분, 토종벌이 보입니다. 보시면 토종벌이 보이시죠? 양봉은 안 보이지요? 저도 농장에다 이걸 좀 심어놔 봐야 되겠습니다. 일단 토종벌이 온다는 거는 꿀이 있기 때문에 오는 건데 지금은 열매가 되어버렸고요. 중간중간 보면은 꽃이 아직까지 남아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마 토종벌이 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꽃들은 꿀이 없기 때문에요. 화려하기만 하고 별로입니다. 이런 거는 이런 걸 심을 그냥 막 눈요기로 심는 것이고, 실제로 저런 거는 보면 미국 담쟁이 덩굴 이런 거는요. 근데 이제 토종벌이 오는 게 참 보기가 좋으네요. 저쪽에도 보면은 이렇게 약간 관리만 잘하면은 이게 보기는 좋거든요. 이게 어쨌든 벌이 오니까 저기도 토종벌이 왔습니다. 보시면은 아, 토종벌이 많이 오네요. 어디가 버렸네. 자, 토종벌이 보이시지요? 토종벌입니다. 양봉은 하나도 안 보이거든요. 토종벌이 2마리, 3마리, 4마리, 5마리 또 왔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저기 미국 담쟁이 덩굴이라고 그럽니다. 일단은 양봉이 오지 않고 토종벌이 온다는 것에 되게 반갑고요. 저도 이거를 하나 끊어가 가지고 이 사장님한테 부탁을 해서 한번 실험해 봐야 돼. 심어놓고 실험해 봐야 되겠습니다. 저는 토종벌이 많이 오네요. 여기 지금 산 저 밑으로는 지금 아파트가 많고요. 이건 바로 산 밑입니다.
요 위에 조금만 올라가면 이제 병풍사라는 절이 있고요. 조금 더 옆으로 가면 이제 만덕을 넘어가는 산인데 거기는 우리 동네 알프스라 그럽니다. 야경이 참 보기 좋습니다. 아, 이게 토종벌이 다 와 있네요. 어쨌든 토종벌을 하는 사람으로서 토종벌이 와서 꿀을 가져간다는 건 참 기분 좋은 일입니다. 밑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휴일이라 저희가 모처럼 시간을 내서 여기 만덕에 바람 쐬러 나왔습니다. 보시면은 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시원 이제 조경도 되고요. 어쨌든 친환경적이고 그 다음에 토종 벌들이 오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토종벌이 와 있네요. 이미 이제 열매가 되고 했는데 중간중간 꽃이 조금 남아 있으니까 아마 꿀을 가지러 온 것 같습니다. 보시면 저는 말벌들이 또 잡아가려고 토종벌이 있으니까 저 말벌이 자꾸 오네요. 아이고, 이런 말벌들 때문에 참. 또 어떤 분들은 어떤 학자가 전에 신문에 보니까 벌들도 말벌들도 뭐 이렇게 저걸 한다는데 저놈은 저 말벌이 잡으러 왔습니다. 생태계를 교란시키는 게 아니라 조율을 한다고 그래서 또 좋은 쪽으로 내놨더라고요. 그렇지만은 벌을 하는 사람으로서는 조금 반대 입장입니다.
음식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나도 궁금하다.
<laughs> 그렇죠. 이게 미국 담쟁이라 그럽니다.
아, 미국 담쟁이.
예. 근데 중요한 거는
그네요.
예, 이게 토종벌이 또 온다는 겁니다. 토종벌이 오니까 말벌들이 또 오네요. 그거 잡아물라고, 벌 잡아물라고. 그래서 이거는 상당히 좋은 겁니다. 이게 조경에도 좋고 상당히 보기 좋네요. 사장님 갈 때에 조금만 한 가지만 끊을 수 있을까? 하나만 요만큼만.
그럼 저리 꺾으면 되네.
예, 저는 벌을 하기 때문에.
끄트머리 여기 뻗어 나간 데 끄도
예, 아유, 감사합니다. 저희가. 여기 또 주인 사장님께서 하나 끌어가라고 그러셔가지고 참 감사하네요. 자, 저런 거는 이제 등나무인데 실제로 등나무는 이렇게 꿀이 나오는 게 그렇게 적을 겁니다. 우리가 갈등이라는 그 용어가 있는데 갈등은 치갈자, 등나무 등자인데 갈등, 서로 갈등, 서로 X자를 꼬여가지고 풀지 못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게 한자 숙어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등나무는 조경에는 사실은 뭐 그런 데는 괜찮은데 꿀은 글쎄요, 요 서양 미국 담쟁이 덩쿨만큼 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토종벌만 오니까 상당히 보기 좋네요. 어쨌든 저도 우리 사장님 이렇게 또 몇 개 가져가시라고 그래서 그러셔가지고 저도 가서 몇 개 좀 심어서 한번 잘 조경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토종벌만 오는, 그래서 양봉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요 위에 양봉 하는 데 있거든요. 토종벌만 와서 꿀을 가져가는 미국 담쟁이 덩쿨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아이고, 옆에서 이모 부르고 난리 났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한번 요거를 참고해 보시고 가능하신 분들은 한번 조경용으로 해봤으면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열매가 돼 있죠. 꽃도 돼 있지, 그지요? 그래서 저희가 동영상 한번 담아봤습니다. 오늘은 부산 만덕동에 바람 쐬러 왔다가 큰 음식점인데 가든인데요. 오늘은 미국 담쟁이 덩굴, 토종벌만 오는 미국 담쟁이 덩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근데 양봉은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현재는 토종벌밖에 못 봐가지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동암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